그리고 이번에 활동 중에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재밌었던 게 하나 있었죠. 그 태산이가 진짜 좋아했어요. 상하이 로맨스 챌린지. 아니, 혼자 계속 돌려보더라고요, 태산이가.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엔 찍기 싫어했는데 찍고 나서 되게
자,
찍고 나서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진짜 어떻게 설득했는지 알아요?
좋아하더라고.
제가 처음에 그 얘기를 했어요, 창익이 형이랑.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멤버 애들 무조건 다 안 찍고 멤버가 안 찍는다 할 것 같은데.
언제 나한테 얘기했어요?
좋아.
아니, 이야기를 만들지 마요.
야, 이거 뭐야?
아니,
죄송한데 지금 여기 걸렸어.
야, 너 안 했다고? 안 했다고?
너 걸렸어.
대본을 쓰지 마.
너 MSG 걸렸어.
안 했다고?
야, 내가 딱 그거 원도어 되게 원도어가 엄청 여러 명이 찍어달라 해가지고
무슨 일이야?
나도 기억해.
내가 대기실 오자마자 야, 얘들아, 상하이 로맨스라는 챌린지가 있는데 이거 찍어줄 사람 없어?
너 나도 기억해.
난 좀 멤버들이 다 같이 찍어줄 좀 다 찍기 싫으면 두 명이라도 찍어주면 안 돼?
응, 맞아.
얘들아 이거 했는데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합류하기 시작해가지고 야, 그럼 다 같이 하자.
야, 제가 딱 기억해요. 맞아.
근데 처음에 태산이가 그럼 본인이 찍겠다.
안 한다 했었죠.
본인은 좀 <laughs> 네, 찍어주겠다.
찍어주겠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맨 처음에 아 그럼 제가 찍을게요 했을 때 운학이가 아 형 진짜 제발요, 이거 6명이서 해야 진짜 사는 거라고요. 맨날 계속 막 이렇게 이러면서 아 형 진짜.
진짜 와, 진짜. 내가 하나는
난 진짜 그냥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가지고 들어가가지고 하라 그래서 하고 그랬더니 이게 나왔더니 내가 주도한 줄 알더라고, 사람들이.
원래 우리가 이제 어쨌든 이제 음악 방송이나 아니면 위버스나 되게 여러 군데에서 원도어들이 이제 챌린지 요청을 많이 해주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 말 듣고 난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 싶었던 게 우리만 없어 라는 말을 들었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안 돼요. 우리 해야 돼요.
이 상하이 로맨스 챌린지가 우리만 없어 라고 하는
앞으로.
그건 못 참지.
거예요.
앞으로 그런 거 있으면 위버스 팬레터로 저한테 보내세요.
보내세요. 움직여야 돼요. 저희는 계속해서 keep moving. Keep moving.
제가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거 아니면 무조건 할게요.
Keep going.
빠졌나봐 빠졌나봐 loving my boy.
오케이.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만날 my boy. 100% 아니어도 Baby oh, oh, 내 거 해줄 거지.